금주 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DK 복덕방 주간부동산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유지에 대한 서울 각 지역의 온도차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재건축해야 할 아파트가 많은 서울 여의도와 압구정 지역은 매수 문의가 잠잠한 반면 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유지 예정인 서울 대치동과 잠실은 여전히 매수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치동은 개포 우성, 선경, 미노 및 은마 아파트 등을 제외하고 재건축된 아파트들 중심으로 조금씩 매매량이 늘고 있습니다. 잠실도 마찬가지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유지가 기정사실화된 상황도 아랑곳하지 않는 분위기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노후단지들의 재건축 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정부의 재건축 규제 완화로 고삐가 풀리자 신속통합기획과 신탁방식 정비사업으로 재건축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도시정비업계에 따르면 목동 5단지 재건축 추진위원회는 최근 신속통합기획 및 정비계획 수립 협력업체 선정을 위한 입찰 공고를 냈는데요. 목동 일대는 그동안 억눌렸던 재건축 사업이 최근 규제 완화로 정상 궤도에 오른 만큼 더욱 빠르게 사업을 추진하는 방안을 고민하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조합과 시공사들의 갈등으로 사업이 지체되는 사례도 발생해 신탁방식 정비사업을 검토하는 사업장도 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의 규제 완화에 올해 들어 주택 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이에 집값이 바닥을 찍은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 10명 중 6명가량은 바닥이 아니라고 보고 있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직방이 애플리케이션 이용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전체 응답자 중 58.5%가 지금 집값이 어떻냐는 질문에 아직 바닥이 아니다라고 대답했는데요. 바닥이라고 답한 사람은 41.5%를 차지했습니다. 직방 관계자는 거래량이 예년 수준으로 회복되지 않았고 여전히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며 일부 단지에서 가격 반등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곳도 있으므로 내 집 마련을 준비한다면 전체 시장보다 개별적으로 출시된 매물에 관심을 가져봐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대출금리 인상세가 주춤하고 월세 가격은 오르면서 월세 거래는 줄어든 반면 전세 거래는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임대차 시장의 약세는 지속되고 있어 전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올해 2월 서울의 아파트 월세 거래는 279건으로 전달 대비 감소하며 300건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전세 대출 금리 상승으로 전세 수요가 월세로 이동하며 월세 거래가 가장 크게 늘었던 지난해 4월보다는 100건가량 줄었는데요. 반면 전세 거래는 다소 증가하며 반등했습니다. 올해 2월 서울의 월 임대료가 없는 아파트 전세 거래는 13,203건으로 전월 대비 2,400건 이상 늘었습니다. 아파트 전세 거래가 13,000건을 넘긴 건 지난해 2월 이후 1년 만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신호에 하락폭을 줄여가던 아파트 값이 다시 떨어졌습니다. 지역별로 낙폭 확대와 축소를 반복하는 가운데 급매물이 다 팔린 지역에서는 내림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달 3일 기준 전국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은 마이너스 0.22%로 전주 대비 하락폭이 커졌는데요. 전국 아파트값은 지난 2월 첫째 주 마이너스 0.49%를 기록한 이후 계속 낙폭을 줄이다가 약 두 달 만인 이번 주에 다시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관계자는 일부 중저가 단지에서 규제 완화의 영향으로 가격이 소폭 상승했지만 급매물 소진 후 매수자와 매도자의 희망가격 차이가 계속 벌어져 거래가 한산하고 매물 적체가 지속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